야, 이거 모서리 찌겠네. 내가 내가 식탁이 부러졌어. 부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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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진 사람이 이거 배상이야.
Oh my god.
Brazilian gangster.
나, 나 인천에 있는
운동하는 친구.
브라질리언
You what? 아니, Brazilian gangster. 잘해?
질것 같아.
팔씨름 좀 하는데.
질 것 같아.
아, 아닌가요?
힘 딱 줘. 어, 한번 힘 딱 주면 되지.
세신 것 같은데.
그만 힘자랑 좀 해.
아, 그게 아니라.
너 가수야.
아니,
운동선수가 아니라고. 아니, 여기 와서 뭐 노래 자랑하고 있다. 힘 자랑을 하고 있어.
아니, 팔씨름을 나랑 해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무도 네가 하고 싶다고. 아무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데.
노래라도 하나 해주세요.
아니, 무슨 노래야.
형, 형님이 노래 하나 해주시면 제가 팔씨름 형님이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 왜냐면 잡아보니까 되게 세신데 그 일반인 치고
어, 일반인 치고.
네 얘기.
야, 형 그냥 웃는다.
그래, 한번 그러면 팔씨름 한번 해봐. 해보고 네가 이기면은 손 들어줘, 서로 하면서. 자, 준비. 시작. 내가 내가 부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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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식탁이 부러졌어.
진 사람이 이거 배상이야. 당황한 사장님. 자, 준비. 시, 시라고. 준비, 시. 야, 야, 이거 찍었어? 이손 찍었어? 야, 이거를 잡고, 야, 여기다 의지를 하면 어떡해.
아, 이거
이거, 이거 잡기 없어.
오케이.
이거 어, 왼손은 아무것도 쓰면 안 돼. 준비. 마지막이야. 시. 야! 야, 양아치! 양아치! 야, 양아치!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찍어! 이거 찍어! 양아치! 이 양아치다! 야! 야, 브라질리언 왁싱 중! 양아치! 양아치! 끝!
이거는 KCM 이긴 걸로.
알겠습니다.
KCM 이긴 걸로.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잡는 게 없어서 이게 몸을 틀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 하는 거 보니까 인정 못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약간의 훈훈하게 마무리해야 되니까 이긴 건 케이씨엠이 이긴 거고 소원은 여기서 원하는 거 해주는 거.
자, 마지막 소, 소원, 소원이, 소원이 뭐죠?
아, 저는 일단 형님을 위해서 팔을 저는 이제 바쳤으니까 형님은 이제 노래를 하나 저한테 해주시는 게 일단 사람들도 다 좋아하니까.
머리를 쓸어 올리는 너의 모습, 시간은 조금씩 우리를 갈라놓는데 어디서부턴지 무엇 때문인지 작은 너의 손을 잡기도 난 두려워. 어차피 헤어짐을 아는 나에게 우리의 만남이 짧아도 미련은 없네. 누구도 널 대신 할 순 없지만 아닌 걸 아닌 걸 미련일 뿐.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제 나의 눈물과 바꿔야 하나. 숨겨온 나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이 노래 알아요? 네. 사랑보다 뭐 다같이 우정보다는 가까운 날 보는 너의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 내 자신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아끼던 내가 미워지네. 와!